Fly to your Dream이라는 곡은요, 정말 말 그대로 자기 자신을 믿고 그리고 옆에 있는 동료들과 함께 꿈을 쫓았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곡인데요. 조금 느리고 약간 헤매더라도 꿈을 향해서 계속 걸어갔으면 좋겠다, 원하는 것들을 꼭 이뤄냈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희망찬 곡이고 이게 누군가에게 힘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노래한 곡입니다. 이 곡을 사실 처음 메이킹할 때 굉장히 힘든 상황에 있었어요. 진짜 너무 어려운 상황에 있었고 음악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 굉장한 사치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때쯤 이 곡을 처음 만났었기 때문에 더 저한테 또 해주고 싶은 말이었고, 저는 꿈을 향해서 계속 이제 나아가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혹시나 걱정이나 두려움이 더 많으신 분들한테 꿈을 향해 가는 데 있어서 저의 기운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노래했습니다. 첫 번째 꿈은 책임감 있는 가장이 되는 게 꿈이거든요. 좋은 아빠가 되고 싶고 좋은 남편이 되고 싶고 가족들이 나 때문에 힘든 거 싫고 그렇게 좀 멋있는 성인 남자가 되고 싶은데 막 대성하고 히트를 치는 뮤지션이 아니더라도 먹고 살 수 있을 만큼만 수익이 생기고 내가 음악을 포기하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만 생활을 하는 게 제 꿈이에요. 이게 지극히 현실적이고 멋 없을 수도 있는데 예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음악으로 저의 수익 생겨본 적이 별로 없어서 꾸준하게 활동을 계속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수익이 생기고 내가 음악을 포기하지 않고 그걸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선물하는 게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 값비싼 선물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거. 갑자기 전화해서 맥주 한 잔 마시자 그랬는데 맥주 한 잔 값이 부담돼서 못 나가겠고, 그 정도만 아니게 생활하는 게 제 꿈이에요.
난 그러니까 두 가지인 것 같아. 이게 막 자기 만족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사람들의 반응. 반응이 어떠냐도 이제 큰데 요즘엔 또 이제 차트라는 게 너무 중요하게 돼버려가지고 이제 차트 안에 있어야지 인정을 받은 사람, 대중들에게 인정을 받은 그런 이제 그렇게 됐잖아. 근데 이제 두 가지를 다 경험을 해본 바로 난 그냥 둘 다 좋은 것 같아. 그게 어찌 되든 만약에 이게 자기 만족이 별로 안 돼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주면 그것도 기분이 좋고, 근데 만약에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내가 이제 만족한 음악이라면 그것도 또 나름의 이제 자부심이 있는 거지, 그 음악에 대한. 주영이 음악은 뭐 어느 정도 매니아는 있었지만 필형 음악은 사실 많은 사람들은 알지 못했어. 근데 그 음악의 에너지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형한테 다가가고 싶게 만들었던 거고, 너도 그 형의 음악을 굉장히 높게 샀었고, 그래서 나한테 되게 멋있는 음악하고 멋있는 형이라고 소개를 해줬잖아 처음에.
네. 네.
나중에 같이 만나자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이게 꼭 잘 되든 안 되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주건 안 좋아해주건 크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은 난 뭐 좋은 음악에는 무조건 존재한다 생각하니까.
역시 얘는 이제 지금 이제 약간 뭔가를 터득한 느낌이라 얘 항상 얘기할 때 얘가 형처럼 저한테 얘기를 하거든요.
선생님 저기 봐봐.